이거 저기에서 나오는 거예요? 무슨 노래예요? 우린 왜 사랑했을까? 1941년 5월 암스테르담에서 녹음된 레코드 플레이어 실제로 보는 건 처음이에요. 제임스는 이게 그 어떤 최신 오디오보다 낫다고 했어요. 제임스? 제 친구요? 아, 옛날 주인이요? 친구이기도 하고요. 만나러 갈 거예요. 누구? 제임스를? 그게 돈을 모으는 이유예요? 옛날 주인을 찾아갈 거라고요? 친구. 금방 데리러 온다고 했는데 이렇게까지 늦는 걸 보면 주소를 잃어버렸거나 한것 같아요. 돈을 모아서 제임스가 있는 제주도에 찾아갈 거예요. 그래도 제임스가 놀라지 않을 거라고 확신해요? 그게 질문이에요? 당연히 놀라겠죠. 그리고 자랑스러워하겠죠. 이렇게 참 오랫동안 떨어져 있게 될 줄은 정말 몰랐다고. 연락도 못한 이유를 다 나에게 말하면 미안해 할 테죠. 그럼 난 괜찮다며 웃어 보일 거예요. 그럼 날 반갑게 안아주면 내게 그러겠죠. 착한 우리 올리버 말잘 듣는 올리버 그래 널 보니 참 좋구나 벽난로를 지키고 따뜻한 차한 잔을 타서 내 곁에 와 앉으렴 고맙다 올리버 천만에요 <라>, 라라라라라라. 라라라라라라 오후 3시가 지났으니 카페인을 뺀 얼그레이를 타왔습니다 고맙다 천만에요! 또 필요한 건 없나요 제게 뭐든 말하세요 그게 제일이죠 제가 무언갈 말했는데 그것 때문에 웃으실 때 그게 전 좋아요 아주 포근한 담요를 가져다 드릴까요? 막 도착한 새 잡지를 소리내어 읽을까요? 착한 우리 올리버, 참 똑똑한 올리버 니가 있어 참 편하구나. 내가 잠들 때까지 내 곁에서 여기 이 책을. 천천히 읽어주렴 고맙다 올리버 천만에요 듀크 엘링턴의 즉흥 연주는 같은 멜로디를 반복하면서도 그 아래 하모니는 끊임없이 변주한다. Mm -hmm. 세상 모든 게다 변해도 너는 여전히 같겠지. 그래, 지금처럼 날 위해 그렇게 내 곁에 함께 머물러 줘. 착한 우리 올리고 나의 친구 올리고 네가이 선한 착 좋구나 언제까지 항상 내 곁에서 그렇게 나의 친구가 되어 주면 고맙다 우리가 고맙다 우 la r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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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a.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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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